얘야, 미안하다.
조심히.
오야.
이거 너무 튀어.
오야.
그러니까.
오야. 어우.
근데 안 잘리면 못 먹어.
와, 근데 되게 싱실하다.
우와, 네.
부대 그게 아니네. 소시지 볶음이네.
그러니까요, 예. 와, 멋있다. 야. 그냥 사이즈는 서양 사이즈예요. 동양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, 예.
예, 육즙이 튄다니까?
이거 막 튕겨. 이 새끼가 막 튀어.
야, 예.
와, 이거 부대볶음이 아니고 소시지 볶음인데, 멋진 소, 수제 소시지 볶음 이렇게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?
이야.
와, 이게 맛있겠다.
어.
음. 아, 데리야끼 소스 뭐 이런 걸 하는 건가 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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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진짜 맛있다.
이 밑에 당면이랑 있으니까 일단 당면을 먼저 먹어.
야.
밑에 있는 거.
아,
음. 와, 진짜 맛있다.
응, 응.
야.
튀어서 그래.
음. 와.
잡고 있어야 돼, 하나는.
뭐 음식 되게 잘하네.
오, 어쩐지.
재료가 좋아, 재료가.